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열심히 작업 중인 오필수. 그때 발표용 자료를 메일로 보냈다고 하는 문자가 옵니다.
오케이. 어? 아직 안 왔네.
어느 메일 계정으로 보냈는지 확인하기 위해 전화를 하는데
어느 메일로 보낸 거예요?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아, 회의 중인가?
회의 중이라 전화를 받을 수 없네요.
아, 안 되겠다.
어쩔 수 없이 일일이 모든 계정의 메일을 확인하는 오필수.
아, 여기도 없네.
그렇게 점점 피티 시간은 다가오지만 여전히 어느 메일로 보냈는지 찾지 못합니다.
도대체 어디다 보낸 거야? 아, 큰일 났네. 아, 여기도 없네. 아, 발표가 코앞인데 지금 미치겠네. 아,
필수 씨 시간 됐어요. 준비 다 됐죠?
아, 예, 잠시만요. 금방 됩니다.
아, 먼저 가 있을게요, 그러면.
예.
오늘 오필수의 발표는 망치기 일보 직전이네요.
어떡하지? 오케이.
아웃룩 이천십의 다중 메일 설정 기능을 알았다면? 스텝 일. 계정 추가 명령을 선택한다. 스텝 이. 새 계정을 추가한다. 스텝 삼. 계정을 확인한다. 메일을 빠르게 확인하고 나니 여유가 넘칩니다.
필수 씨 시간 됐어요. 준비 다 됐죠?
아휴, 끝난 지가 언젠데요. 빨리 가시죠.